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제갈량 주갈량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인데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연휴 끝나자마자 그제 이 금요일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등이 나와줬죠. 이 장중에 플러스 십육 퍼센트대까지 지금 거의 폭등을 했습니다. 네, 금요일 분봉을 좀 이렇게 보게 되시면요. 지금 이렇게 고점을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마감이 됐어요. 네, 주가가 빠지지 않고 이 꽉 찬 양봉으로 끝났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던 게, 네, 지난 여기 보시면 이 유월 이십삼일, 어, 유월 이십삼일이었죠. 네, 그때도 신고가를 만들면서 한 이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었거든요. 근데 이번과 그때의 차이는 바로 거래 대금에 있습니다. 네, 유월 이십삼일에는 지금 이 삼조 칠천오백억, 네, 이렇게 나왔었는데 금요일에는 네, 이조 칠천억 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. 즉 거래대금이 지금 줄었는데도 신고가를 갔다라는 거예요. 네, 이거는 이 매물대가 많이 소화가 됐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삼 개월 동안, 네, 지금 현재 이 삼 개월 동안에 이 박스권에서 이 횡보하면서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를 했어요. 네, 물량이 많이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 추가 거래대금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요. 어, 수급도 이렇게 보게 되시면 지금 금요일에도 지금 외국인이 네, 이렇게 육백만 주 이상을 매수했습니다. 이 계속 매수하던 외국인이 폭발적으로 다시 매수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수급만 보면요, 지금 우리 개인들은 지금 완전히 지금 패배를 했습니다. 네, 삼 개월 횡보에서 이 언론 플레이에 많이 당했다라는 얘기고요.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지금 현재 이 정치적인 이슈나 또 네, 이 언론 플레이, 그리고 또 이 악재가 이렇게 나올 때마다 이 하락하면서 매수 기회였다는 게 이번에도 증명이 됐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이제 이 대차 거래, 대차 거래도 계속해서 지금 현재 감소 중에 있죠. 네, 지금 이 공매도 대차 거래 잔고가 네, 여기 이천만 주 지금 넘었던 게 네, 지금 여기 천칠백육십만 주로 줄었고요. 네, 한 달에 지금 이백오십만 주 가까이 감소 중에 있습니다. 네, 주가가 이 박스권 이 상단을 지금 이렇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시 이 새로운 상승 파동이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네, 개인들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갈 때 이 수익을 놓칠 가능성도 크죠. 네, 현재 비중이 적거나 혹은 전부 매도해서 없거나 혹은 뭐 금요일에 급등이 나와서 비중을 덜어냈다고 하시면요, 지금 다시 이 기회, 네, 이 기회가 온 겁니다. 왜? 이 주말 동안 노이즈가 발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중국이 지금 희토류 수출 통제를 지금 십이월 지금 일일부터 이 시행한다고 발표를 했고요. 어, 트럼프도 지금 이 십일월부터, 네, 십일월부터 중국의 추가 이 관세, 네, 지금 이 백 퍼센트, 네, 백 퍼센트 부과 발표를 했죠. 지금이 오십오 퍼센트인데 여기에 백 퍼센트를 더하면 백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네, 그래서 미중 관세 갈등이 다시 불붙은 건데 이 이슈 때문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도 출렁였어요. 지금 이십사 시간 동안 지금 이 구십억 달러, 네, 구십억 달러 청산, 역사상 이 최대 청산 기록을 갱신을 했고요. 이 코로나 때보다 더 큰 폭락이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피 야간 선물도 지금 마이너스 삼 점 이구구 퍼센트, 어, 구구 퍼센트로 마감이 됐어요. 즉 다음 주 이 월요일장은요, 하락 출발이 예고가 된 상황입니다. 네, 그럼에도 이 금요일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요. 이 꽉 찬 양봉으로 이 마감이 된 상태에서 이 조정을, 네, 이 조정을 주고 시작을 하게 되면 이 매수에 대한 이 기회로, 네, 이 기회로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왜 지금이 이 매수 기회인지, 또 어디서 지금 이 매수를, 어, 지금 해야 하는지, 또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중요한 내용들 영상에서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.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중간에 영상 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네, 이 구독 그리고 네, 좋아요, 네, 이거 한 번씩만 좀 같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이 관세 분쟁 같은 이슈가 있을 때마다 원전주, 그러니까 이 조선, 또 방산, 그리고 또 원전, 네, 지금 이른바 이 조방원이 지금 무풍지대로 상승을 했어요. 반면에 지금 이 반도체, 이 반도체 섹터는 관세 영향을 좀 많이 받죠. 네, 그래서 이 급등했던 반도체가 이 조정을 받으면 그 자금이 네, 이렇게 원전 쪽으로 쏠리게 됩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이 수백조 종목에서 이 나온 자금은 이 받아줄 수 있는 종목이 드물어요. 네, 그걸 받아줄 수 있는 시총은요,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실제로 나스닥이 폭락했을 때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이 상승을 했습니다. 즉 이 관세 전쟁이 재개될 경우 이 원전주 이 강세, 네, 이 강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이 악재가 다 나왔고 상승 중입니다. 네, 지금 이 시장 흐름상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네, 왜냐면 지금 이 글로벌 흐름을 보면요. 네, 이 데이터 센터. 네, 이 데이터 센터가 네, 이 에이아이 지금 시대의 새로운 오일, 그러니까 기름입니다. 네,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미국 전체 전력 수요의 지금 이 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이 데이터 센터가 차지할 걸로 예상이 되죠. 네, 그걸 이 구동하려면요, 에너지, 그러니까 이 전력이 네, 이 전력이 필요하고요. 이 데이터 센터 없이는 성장이 어렵기 때문에 이 원전과 에스엠알이 필수 이 조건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중국은 지금 인구가 줄고 있음에도 계속 이 데이터 센터 짓고 이 공장을 계속 짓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 공장의 로봇 지금 이 삼십만 대, 네, 삼십만 대 도입했다고 하죠. 이 노동력 부족을 이 로봇으로 메우면서 이 제조 경쟁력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말한 지금 미래 핵심 세 가지, 지금 칩, 그리고 로봇, 네, 그리고 또 이 전력, 네, 이 전력과도 연결이 되죠. 그래서 금요일 폭락장에 지금 이 천칠백 개, 네, 천칠백 개 종목이 지금 떨어졌지만 이 급등한 삼 대장이 있습니다. 네, 칩, 그러니까 반도체죠. 또 그리고 로봇, 또 그리고 전력, 원전입니다. 그러니까 삼성전자, 하이닉스 급등 나왔죠. 그리고 또 클로봇, 레인보우 로보틱스 강세였고요. 네, 두산에너빌리티, 그리고 또 우리기술, 예, 급등했습니다. 특히 지금 이 전력이, 네, 지금 이 전력이 중요한 이유는 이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이기 때문이죠. 네, 그러니까 전력이 없으면 구동이 안 되니까요. 어, 이번에 이 오픈에이아이 또 이 에이엠디 같은, 어, 지금 기업들도 계약을 이 지피유 수량이 아닌 지금 이 기가와트, 이 기가와트 단위 전력 기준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 표현의 차원이 아니라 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시그널이에요. 그래서 모든 이 에이아이 인프라 계약이 이 전력 단위로 진행이 되니까요. 어, 국가 이 정책, 네, 이 정책, 이 자본 지출 기준도 이 기가와트 단위로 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배경에서 이 전력에 대한 이 투자가 집중될 수밖에 없고요. 이 전력을 공급하는 이 기업들의 지금 이 이익 레버리지가 커지니 이 집중 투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에이아이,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더라도 이 돈을 버는 이 기업은 정해져 있거든요. 실제로 수혜를 보는 기업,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. 예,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로 그거고요. 어, 미국도 이 자본 지출의 사십 퍼센트가 지금 이 에이아이고, 어, 이제는 현대판 금광이라 불리는 시장에서 이 전력 공급자가 이 최대 수혜자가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에이아이 혁명에서 역사적인 투자 이 기회를, 네, 이 기회를 맞이한 셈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사들이는 이유도 이 배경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미국의 지금 원전주도 강세지만 전 세계 자본 지출이 지금 에이아이로 네, 이렇게 향하면서 이 원전주는 지금 이 장기, 네, 이 장기 성장 모멘텀이 발동 중에 있어요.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다음 목표가는 증권가에서도 지금 현재 입을 모아서 지금 이 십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대감이 이 숫자로 바뀌는 시점이에요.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이 사 분기 모멘텀이 강화가 됩니다. 그래서 기, 그동안에 이 기다린 이 수주에 대한 이 모멘텀들이 지금 이 사 분기에 쏟아질 걸로 예상이 돼요. 그래서 올해 이 가이던스 매출, 네, 가이던스 매출이 지금 네, 십조 이 칠천억 원이었는데 그걸 상회하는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. 이 고마진 산업인 지금 이 원전, 네, 원전 SMR 또 그리고 또 가스터빈에서 이 수주가 쏟아지고 있는데 관전 포인트가 바로 지금 현재 이 사 분기, 사 분기입니다. 그래서 기업 설명회에서 이 언급한 이 대형 원전 수주 지금 네, 이 삼조 이 팔천억 원, 네, 지금 규모의 이 체코 원전은 이 증액 가능성이 있다고 했고요. 뉴스케일 파워 관련 이 본 계약도 이 사 분기 중에 이 체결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 미국향 이 가스터빈 수출도 기대가 되고 이 수주 단위, 어, 이 수조 단위, 이 수주가 이어질 걸로 지금 봐요. 그래서 이 가이던스를 넘으려면 지금 뭐 시월, 이 십이월에만 지금 이 칠조 일천억 원 이상 이 수주가 나와야 하거든요. 즉 연말까지 이 대형 발표가 쏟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미국과 이 원전 협력 이 관련 내용도 이 구체화될 걸로 보이고요. 어, 이전엔 이 협상 노이즈가 많았지만 이제는 네, 이 호재로 네, 이 호재로 반영될 시점이에요. 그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이 차 파동이 이제 막 시작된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네, 주말에 지금 이, 이 미중 무역 갈등 이슈로 시장 급락이 있었기 때문에 이 월요일에 이 조정이 지금 온다면 그거는 바로 이 기회입니다. 왜냐하면 이 매수, 매수 대응 구간, 또 이 사 분기 집중 모멘텀. 이 제가 영상에서는 수박 겉핥기식으로 말했지만 이 구체적인 지금 일정과 또 이 수주에 대한 어, 내용은 따로 제가 자료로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뉴스에는 안 나왔지만 이 전망과 이 진행 방향에 대해서 이 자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확인하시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근데 이렇게 차트를 길게 늘려서 보면 지금 이 목표 주가, 어, 수급 강도랑 이런 걸 보면 이전 파동보다 좀 더 크게 지금 갈 걸로 보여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일 차 파동이 지금 이렇게 나왔고 이 차 또 삼 차 네, 파동, 이런 파동은 지금 일 점 오에서 두 배, 네, 이 상승 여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삼 차 파동은 더 세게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세력들도, 네, 지금 세력들도 본격 진입 중이고, 이 개인들은 지금 많이 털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대응만 지금 잘 하시면 지금 이 십만 원은 지금 기본이고 그 이상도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. 이전 고점이었던 지금 이 십사만 육천 원 넘기면 시총 백 조도 넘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구조적 우상향이 믿어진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네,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, 네, 구독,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리고요. 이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신청만 주시면 됩니다. 이 백 퍼센트 지금 이 무료로, 네, 이 무료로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, 지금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. 네, 공일공 팔이칠오 네, 사일일팔 번 이쪽으로요. 저한테 오늘 네, 두산이라고, 네, 두산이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. 그러니까 자료 안에는 지금 이 목표가, 네, 목표가 그리고 구간별 이 대응 방법들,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있으면서 이 꼭 알아야 하는 또 일정들, 네, 지금 시월 십이일자, 십이월, 시월 십이일자로 제가 업데이트를 해놨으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두산이라고 네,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. 이 궁금하신 문의사항도 남겨주시면 이 제가 답장을 통해서 이 길게는 못 드려도 제가 아는 선에서 이 최대한 궁금증 해소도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지금 안전하게 자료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네, 누락 없이 자료 받아보시고 이 수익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더 간단하게 이렇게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지금 다들 이 스마트폰 영상으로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실 텐데, 이렇게 보시면 이제 화면처럼 이렇게 영상에 대한 제목이 있습니다. 네, 영상 이 제목 바로 밑에 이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어요. 네, 이 해당 더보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옆에 화면처럼 이렇게 영상에 대한 설명란이 나오게 되실 겁니다. 네, 영상의 이 설명란에 제가 이렇게 파란색 글씨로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는데요. 네, 이 해당 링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. 네, 화면이 바뀌게 되시면 저한테 네, 두산이라고 네, 두산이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네, 그러니까 불편하게 상단의 번호를 외우거나 메모하시지 마시고요. 이 해당 링크 눌러서 편하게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수익의 보탬이 되시라고 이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랄게요. 네, 신청 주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네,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저희 스마트개미연구소 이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지금 이벤트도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연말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입니다. 작년 이맘때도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이만 원대에서 지금 한화오션 등 이 조선 방산 원전 섹터 제가 강조를 했었고요. 이 결과적으로 올해 주도 섹터가 됐죠. 그래서 지금 이 시월부터 이 십이월은요, 이 내년 주도주가 선별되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이 일월에, 네, 일월에 지금 주가 올리기 전에 우리는 지금부터 미리 이 준비를, 네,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미리 이 주도주 후보군을 선별해서요, 이 저점 매수 해두면 좋고요. 이 주가가 흔들려도 이 평단이 유리하면 이 끝까지, 네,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체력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년 이 주도주 후보, 또 이 매수 타점, 네, 그리고 수익 극대화 전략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이 기회를 꼭 체크하시고요. 이 전부 무료니까 함께 신청을 하세요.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오늘 저한테 네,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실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추가적으로 네, 이 주도주라고 네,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. 쉽죠? 일 분도 안 걸리니까 이 자료만이라도 받아보시고 꼭 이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요. 이 구독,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여러분 이 계좌 퀀텀 점프 이 수익 극대화 하시고요. 제 영상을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고 이 소중한 분들과 함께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을 해주세요. 어, 그럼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